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이렇게 좀 할까요? 제가 백김치를 담을 거예요. 아주 깔끔한 백김치요. 왜냐면 이제 지금쯤이면 김장김치도 좀 그럴 때가 됐죠. 그래서 이제 시원한 백김치, 그냥 깔끔하게 백김치를 배추 한 포기로 백김치를 담을 거예요. 이 백김치는 오래 두고 드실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한 포기만 가지고 이렇게 백김치를 담을 거예요. 이 한 포기를 준비했거든요. 겉은 다 뺐어요. 왜냐면 김장하고 큰 거를 좀 남겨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짜개시고 하나만 할 거예요. 그래서 산뜻하게 먹을 거거든요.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이것도 칼집을 내서, 왜냐면 쑥 썰어버리면 부서지는 게 더 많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제 여기 너무 높나요? 어떤가요? 좀 멀리 잡아보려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뭐를 해야 되냐, 그럼 간을 이걸 서거를 시켜야 되겠죠. 숨을 죽여야 되니까 일단 소금을 빨리 절구려면 소금을 좀 넉넉히 넣으시면 돼요. 이 소금을 이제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더운 물, 뜨거운 물이 아니고요, 더운 물, 미지근한 물이면 돼요. 더운 물도 안 되고 미지근한 물. 그러면 미지근한 물을 이렇게 녹이세요. 그러면 미지근하니까, 그리고 여기는 추우니까 빨리 절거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최대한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소금을 한 주먹 가지고 이렇게 캐캐히 조금씩 뿌리세요. 줄기가 더 세잖아요. 그럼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충분히 물을 적셔준 다음에 이렇게 이제 담으면 돼요. 충분히 소금물을 적셔주시고, 그리고 소금을 한 주먹 가지고 줄기 부분, 그죠? 줄기 부분이 세니까 소금을 또 크게 넣지 마시고요. 그럼 짜요. 한 주먹 가지고, 작은 주먹 가지고 이렇게 그냥 터치해 주세요. 그냥 이렇게. 그래서 물을 충분히 넣으시고, 미지근한 물이래야 금방 소금이 녹잖아요. 주먹은 작은 주먹. 그리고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돼요. 위에서 이렇게 들면서 터치. 그럼 살포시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물을 최대한 적신 다음에 보이시나요? 한 캔 한 캔씩. 그래야 골고루 절여지거든요. 파란 잎은 떼고, 왜냐, 파란 잎은 떼셔서 국 끓여 드셔도 되고, 요렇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놓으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위에다가 소금 이렇게 끼워줘 주세요. 그리고 요 물을 싹 부으세요. 그냥.
보이죠? 그러면 주먹은 큰 주먹 말고요, 작은 주먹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놓으세요. 절여질 때까지 놓으시면 이대로 놓으면 위에는 안 절여지겠죠? 그러면 중간에 한번 뒤집어야 돼요. 뒤집어야 돼요. 뒤집으시면 됩니다. 절이는 건 뒤집으면 돼요. 그리고 이게 이제 다 절여지면 다시 영상을 켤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지금 5시간 이렇게 통 물 받아서 이렇게 넣었죠. 이렇게 들면 뭐가 보이죠? 배추가 보이죠? 아, 무거운 거를 좀 올려놨어요. 빨리 절여지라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거는 너무 많이 절여져도 안 되거든요. 5시간 정도 절였어요. 그래서 이 소금물에 한번 씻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건지시고요. 여기서 이 물로 흔들흔들 해서 이렇게 담고요. 너무 절여져도 식감이 아삭거리지 않거든요. 딱 이렇게 기절할 정도로 보이시죠? 기절할 정도로만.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내려놓으시고, 자, 네, 이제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 이건 무죠. 무는 요만큼만 할 거예요. 파는요 2개만 넣을 거예요.
양파는요, 한 개만 넣을 거예요. 그리고요, 배도 한 개 넣을 거예요. 이렇게 넣을 거거든요. 그리고 써는 건 다 썰었어요. 썰은 건 다 썰었고요. 그리고 이제 가져오지 않은 게 있습니다. 이게 짰죠? 짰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양념을 뭐를 할 것이냐. 간을 일단 보고요. 여기에 이제 간을 넣어야 되잖아요. 간을 뭘로 할 거냐? 풀. 풀은 밥을 갈았어요. 그런데 밥을 갈았는데 요건 갈지 않았어요. 밥을 그냥 요 체에 넣고 끓였어요. 왜냐면 밥알을 이 진이 끓여서 하면 그 텁텁한 기가 있기 때문에 요렇게 밥은 익히지 않고 그냥 그 물만 뺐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간을 할 건데, 간은 저희 집간장으로 할 거예요. 여기서 간을 맞춰야 돼요. 이렇게 집간장, 짭짤한 기가 어떤지 두 스푼 더 들어가야 되겠어요. 2개 넣었죠? 4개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배추가 많이 절거지지 않았거든요. 하나 더요. 5개 넣었죠? 6개. 그러니까 집에서 하실 때는 간을 꼭 보시고 하셔야 돼요. 설탕 2큰술. 이걸로 해요. 설탕이 녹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다 이제 뭐를 넣냐, 고추 효소 넣은 거. 재작년에 고추 효소 넣은 거를 2스푼만 넣을 거예요. 많이 넣으면 또 안 되니까. 왜냐면 김치는 그래도 약간의 매콤함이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다 이제 더덕 효소, 이것도 2큰술 이렇게만 넣을 거예요. 그러면 요거는 다 이제 간을 완성이 됐다고 보면 돼요. 너무 짜도 안 돼요. 이거는 삼삼하고 시원하게 먹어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삼삼하고 시원하게 먹으려면 간을 많이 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것만 하게 되면 너무 밋밋하니까, 이건 뭐죠? 실고추예요. 실고추. 실고추를 이렇게 그냥 찢으세요. 그죠? 그래서 실고추를 이렇게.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이거는 다 된 것 같아요. 간도 적당히 삼삼하니 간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요거 좀 밀어놓고요. 그리고 이제 배추. 이쪽을 좀 틀어볼까요? 이렇게 좀 틀어볼까요? 그러면 배추 있죠? 배추를 이렇게 놓으시고 요 스푼으로요. 이거는 양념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충분히 이렇게 하나씩 걷어가면서 발라주신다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물김치라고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연희 사람들이 보시면 이건 백김치라는 게 물김치도 대용, 김치 대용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그래서 한쪽으로 좀 밀어 놓고요. 요것도 탁 올려 붙여 가지고 그러면 여기에 이제 무가 들어갔잖아요. 무, 양파, 파, 뭐가 안 들어갔죠? 마늘이 안 들어갔죠? 근데 마늘은 안 넣는 거예요. 안 넣을 거예요, 저는. 이거는 마늘 향보다는 그 본연의 그 맛을 즐기기에 충분히 파에, 그 양파에 충분히 그 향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마늘을 첨가 안 해도 충분히 그건 발휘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이렇게 놓죠. 그죠? 다 됐죠? 이렇게 백김치가 완성이 됐죠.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통 속에 담을 거거든요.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이제 그 위에가 더덕이 있어요. 더덕. 더덕이 있기 때문에 더덕을 이제 밑에다 깔 거거든요. 설탕 염장 아시죠? 그래서 설탕으로 염장을 해놓으면 그냥 새콤달콤하게 무쳐 드셔도 되고, 또 요렇게 그래가지고 백김치 꺼내실 때 요것도 한 개씩 옆에다 꺼내서 한쪽씩 드시면 굉장히 맛있고요. 국물은요, 그 더덕의 향이 굉장히 살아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더덕이 없으신 분은 그냥 담으셔도 돼요. 요만큼만 넣을 거예요. 저거는 이제 무칠 거니까. 이렇게 담으시면 익으면 그냥도 드실 수 있지만 이거는 여기는 추우니까 한 이틀 후에 냉장 보관하면 되고요. 가정에서는 하루 있다가 냉장 보관하시면 될 거예요. 맛 보시고 좀 익었다 싶으면 바로 냉장고에 넣어놓고 드셔야 돼요. 이건 조금 전에 남은 거요.
그러면 물김치로 드셔도 되고, 물 반, 보쌈 반, 아니 이게 저 백김치 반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다 넣을게요. 그래서 요렇게 그냥 담으시면 돼요. 그리고 익어서 드시면 됩니다. 백김치입니다. 백김치 담아보았습니다. 아주 심플하게. 그럼요, 이제 간을 한번 볼까요? 간을. 배하고 무하고 양파하고 파를 갈았잖아요. 근데 그 향이 굉장히 좀 높아요. 그래서 마늘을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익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아주 시원하면서 다른 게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지금도 시원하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정도 아마 드시면 괜찮을 거예요. 저는 모레 정도 먹을 건데 내일 이제 법회 날이니까 내일 한번 꺼내 볼 거예요. 백김치 담아봤습니다. 이거는요, 자주는 안 담아 먹어요. 요맘때. 왜냐면 배추가 없거든요, 많이. 김장할 때, 한 10개 낸 게 안 나요. 근데 이제 겉절이도 해 먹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모르겠습니다. 또 먹고 맛있으면 또 담아야 되겠죠? 보현이었습니다. 오늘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